안녕하십니까? 그 시절 서랍 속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가을, 십팔 년 독재, 유신체제가 막을 내린 결정적 순간을 지금부터 되짚어봅니다. 모든 것은 유신 정권의 폭거에서 시작됐습니다. YH 사건의 비극과 김영삼 총재에 대한 사상 초유의 의원직 제명. 그는 외쳤습니다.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이 분노는 곧 거리로 터져나왔습니다. 시월 십육일 부산입니다. 김영삼 총재의 정치적 기반인 부산대학교 학생들이 침묵을 깨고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학생들 뒤로 부산 시민들이 합류했습니다. 유신 철폐, 독재타도 구호가 부산의 밤하늘을 수놓았습니다. 시민들은 파출소를 파괴하며 저항했습니다. 다음 날인 십칠 일 시위는 마산과 창원 지역까지 확산되며 유신 체제에 대한 국민적 분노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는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 이후 최대 규모의 민주화 시위였습니다. 더 이상 유신 독재를 용납할 수 없다는 민심의 폭발이었습니다. 정권은 무력으로 대응했습니다. 부산의 비상계엄을, 마산 창원에는 위수령을 선포하고 군대를 동원한 무력 진압을 감행했습니다. 수많은 시민과 학생들이 연행되는 비극이 발생했지만 이들의 항쟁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부마항쟁은 단순한 시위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유신체제의 심장에 울린 마지막 경고였습니다. 그리고 이 진압 방식에 대한 내부 갈등은 곧바로 궁정동의 총성, 십일육 사건으로 이어지며 십팔 년 독재의 종언을 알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역사 속 잊혀진 이야기를 함께해주세요.